나가서 한 번도 이건 풀지 마세요.
아, 그럼요.
가자.
왜 그냥 가지?
뭐?
쓰레기.
아, 쓰레기.
우리 진짜 오랜만에 밖에 나온다.
힘들다.
기용이 오늘 뭐 먹을 거야?
응, 오늘 콜팝.
그러니까 무슨 맛?
그 뿌링 콜팝.
푸링콜?
응.
근데 너 돈은 있어?
아니, 없어.
근데 무슨 푸링콜을 먹는데?
엄마가 사준다고 했잖아.
내가?
네요. 응. 엄마 조심하게 걷어요. 나 넘어져서 다 쏟아져요. 엄마 뛰지 말라고 했지. 아이고,
와, 봄인데 가죽 자켓 입는 사람이 있네? 어?
뭐라고요?
아니야.
너무 더워.
그럴 줄 알았지. 뭐.
무서워.
다 왔다. 강아지 많이 컸는데?
가요. 여기 앉아.
혹시 나 강아지야? 귀여워.
쳐다보고 있어.
강아지!
잘 있어.
다 먹을게. 고마워.
경찰에 신고한다.
얼씨구.
엄마 왜 내고 계속 줘? 한 개만 먹고 끝, 엄마.
무슨 소리야. 내가 크기가 있는데.
와, 이거 내 거거든요?
내 돈으로 샀거든요?
그건 상관없지. 나는 친한테 걸 다 모아서 산 뿐인데. 엄마 먹을 때 보자. 내가 엄청 많이 먹어.
박새로이가 콜팝 먹는다.
다 먹었죠?
응.
너 쓰레기통. 다 먹으면 쓰레기통에 넣어요. 고양이!
하지 마. 그러다 도망가. 확대하라고.
확 잠그라고. 야옹! 쳐다봤어. 내가 방금 안녕이라고 했거든.
다시 시작해서 쓰레기가 보여. 그거 죽는 거야. 어때?
오케이, 오케이.
준비 시작. 안 그러면 버려도 돼. 버려도 돼.
어, 쓰레기다!
이렇게. 앞으로 이렇게. 앞으로 이렇게. 앞으로.
담배, 담배, 담배! 담배.
담배.
이 형사.
응.
이거 담배꽁초 버린 사람 DNA 검사해서 가져와.
네, 형사.
담배꽁초, 담배꽁초!
또 담배꽁초야? 이거 버린 사람 이니엔로 버린 사람을 가져와.
버린 사람 가져와?
응, 가져와. 당장. 와, 담배꽁초, 담배꽁초.
마스크, 마스크! 맥도날드, 맥도날드!
또 나왔어. 와, 왜 이렇게 많아? 내가 예쁜 꽃으로 해줄게. 내가 한 번에 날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래요? 우리 엄마 얘 꽉 잡고 있어. 응, 잃어버리지 마. 응? 알았지? 그거 우리 집에 심을 거야. 응? 이거. 나 나가지 마. 그냥 가져갈게. 너무 예쁘다. 엄마 이거 봐봐. 너무 예쁘지? 응?
우와, 진짜 예쁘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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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예쁘다.
응?
와, 이 꽃 진짜 예쁘다. 싸납네.
바람 때문에 얘 날아가면 안 돼. 내가 지켜줄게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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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응? 뭐가? 아! 아! 엄마 때문에 얘 잃어버렸잖아. 엄마 때문에. 난 더 먹으면 안 돼.
내 사과를 받아줘.
우리 집에 가서 같이 하자. 조심해, 조심해. 날라와.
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.
나 그냥 이렇게 부딪혀. 조금만 조심해. 안 돼, 안 돼. 바람을 타지 마. 하지. 아, 치지 마, 바람아. 안 돼. 애기들이 날아가고 있어. 빨리 집으로 가자. 난 집에 먼저 가 있을게.
어, 깜짝이야. 뭐야? 진짜? 도와주려고? 고마워. 우리 집에 신발 정리 안 하는 애가 둘이나 있네. 아, 여기다 못 깔걸.
내 말 맞지? 응.
어떡해? 기용이가 한 걸로 하자.
응? 뭐?
이거 기용이가 했다고 하자.
왜? 집이야, 집.
끝?
응, 끝. 완성.
왜 화분한테 물을 줘?
그치? 초코치.
치치.
찌찌. 아, 너무 귀여워. 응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늑대야, 너 너무 귀엽잖아. 귀여워. 내가 늑대 따라해볼까? 응? 이렇게. 똑같아?
응.
진짜 똑같지?